여러분들,
내 문 열지게 뛰나가지고 다른 희아들 보고 시급 잔치하면서 도망 들어가는 거 있지. 지방이라고. <laughs> 다른 아들 보더만 하면 새가 빠지 이 들어가.
여러분들, 요놈, 들어나, 들어나, 깨돌이, 깨돌이 콩돌이 이리 와. 수정아. <laughs> 아이고, 수정아. 블루. 아이고, 블루. 블루야. 아이고, 오늘 날씨가 춥대. 더워가지고 여름 날씨가 어제 같은데 벌써 날씨가 춥다.
비가 왔어.
예.
내일 또 비 오고 모레도 태풍.
비가 자꾸 와서 큰일이네. 수정아.
괜찮아.
응? 수정아. 콩돌아. 콩돌이.
아유, 잘 놀대, 잘 놀아.
야들요?
응?
블루하고 어떻습니까?
블루하고도 잘 놀고 콩돌이가 저거만 괴롭히고 이러대. <laughs> 누파 나놓고 막 위에서 막 레슬링하고 이런데. 잘
깨돌이.
블루하고 같이 놀고 이라대. 처음에 서희 막 노는 거 보고 나중에 지도 놀고 싶은가 같이 덩달아 같이 놀고 이런데.
블루야.
아유, 블루가 너무 많이 좋아졌어.
새끼 같이 해서 좋나? 눈이 안 보이는 게 문제지 뭐.
그런 거. 아들이 같이 있으니까 안정감이 있는가.
콩도 그래요?
그래 성질 안 부리네.
그럼
약은 계속 먹이는데도.
그러면 개들을 합사를 시켜놔야 되겠네.
그런 거. 약 먹기 전에는 와, 약 효과 떨어지면 조금 막 끙얼거리고 이랬는데 아이 그렇진 않아.
그대로 합사를 시켜야 되겠다.
그냥 이래 같이 있게 같이 자고 이래. 깨돌이하고 블루하고 같이 자고 이래.
그래요.
요 밑에 이불 깔아줬대. 콩돌이도 자고 옆에서 수정이도 같이 자고 뭐 번갈아 가면서 같이 다 자더라고.
다행이네. 아이고, 깨돌이 잘 노네.
아유, 깨돌이네. 저 깃털 저 분홍 거 있지. 저거 새 건데 어제 뜯어가 줬더만 혼자 물고 다니면서 안 주는 거 있지. <laughs> 어제 새 거.
요거요.
지 혼자 물고 다니. 아유, 웃기대도 쫓겨난 게 돌콩이.
수정이는 빼들로 다니고 그래 찌돌이 저거 꺼내갖고 줬더만 찌돌이 갖고 또 잘 놀고.
콩돌아, 깨들마.
저 엄마 때문에 몇 번 하루에 몇 번씩 무벌시라니까네. 시간 되면 내 나란다. 난리가 난 거야. 배가 커지가 큰일 났다 야. 그렇다고 물로 혼자 몰래 줄 수도 없고 바깥에서는 주겠나 어디 가서 주겠나 숨어가 줄라 해도 그렇고.
네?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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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진짜 아이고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아이고 블루 귀여워. 어제도 같이 논다고. 아이고 내 웃겨. 아이고 잘하네 블루 잘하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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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그래 안 보이는 법은 맞다 그지? 아이 아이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우리 블루 수정아 엄마하고 같이 놀아. 아이, 저 스크래치 져서 뭐 하는 거 했더만 저것만을 눕혀놓고 콩돌이가 위에서 올라타갖고 막 레슬링 한다고. 그래 끽 소리 한 번 안 하대.
새끼한테.
아 그래 괴롭힘 당해도 포착이 안 돼서 조금밖에 못 찍었는지 내려갖고 막 쉐리 위에서 올라가고 조금밖에 못 찍었지. 바깥에 일한다고 치우다. 잘하네. 잘하네. <laughs> 귀엽다 블루. 아이고 잘하네. 아이고 잘하네. 누가 그러노? 누가 그러노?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. 누가 그러노? <laughs> 콩돌아 니는 구경만 하는 게? 졸리야. 내가 들어오면 실컷 먹는다. 큰일 난다. 아이고 아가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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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야.
따라다니고 이래.
아, 나는 막 햇님이 데리고 가면서 마음이 아파가지고 막.
그죠?
예. 어째 그래 얌전한지.
아이고, 오줌도 한 번 안 눕네. 이동장 안에 쉬 한 번 안 했네. 뭐. 난 몇 겹을 깔았거든.
예.
혹시나 오줌 누고 이러면 뺏길까봐. 근데 쉬 한 번 안 하네.
아, 얼마나 얌전한지. 가만 안개가 휴게소마다 안고 있는데 꼼짝 안 하고 안겨있고, 그래가지고 하도 희한해가지고 창문을 열고 그래도 뭐 버둥거리지도 안 하고,
응, 아이, 아이. 음.
입양 가기 전날부터 아가 우울해 보여가지고 그러더만 가는 내내 그렇더라고.
그래, 저기, 어, 알았지.
막 그것 때문에 마음이 아파가지고. 근데 아가 몸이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가가지고 가자마자 입양처 거기서 똥을 쌌는데 똥이 거의 하얀색에 가깝더라고.
그래서는 하얀 색깔로 먹던데. 지 마음적으로 억수로 많이 그 했는가 보다, 심적으로. 느낌이 좀 뭔 소리니?
아, 내가 마음이 아파가지고.
아이, 근데 행복하게 잘 살고. 그래. 전화 통화하면서도 걱정이 돼갖고 신경이 쓰여갖고. 그래. 오기 전에 뭐 어떻게 지냈으면 뭐 하루에 밥을 간식하고 몇 번을 먹이는 거 다 물어보대 그래.
아, 하나 이런 보는 때마다 이런 마음이 무너질까네. 콩돌아, 콩돌이. 깨돌이가 마마
응. 아이, 아이고, 전부 다 이거 먹고 싶어.
장난감, <laughs> 아이고, 장난감 갖고 논다.
아이고, 아이고, 잘했네.
장난감 갖고 논다고 막.
저 서희 이래 노는 거 보고 한참 쳐다보고 구경하고 있다가 지는 또 자러 들어가고 이라대 블루.
깨돌아, 깨돌이,
깨돌이 저 진짜 입술이 포인트다, 다들. 그치?
콩돌아,
흰색이잖아. 아직 콩돌이하고 깨돌이를 바깥에 희야들을 못 봤다. 이제 안 나오네. 수정이는 바깥이 궁금해서 나왔다가 시급하고 들어가던데 이 아들 아직 바깥에 나오려고 안 하네. 구경하려고 안 하네.
깨돌이.
또 새가 하나 갖고 올게. 좀 찍으면서 다 물고 가는가. 딸림이는 어디 갔나? 딸림이도 뭔지.
응?
있지? 깨돌아. 요, 또 물고 간디? 뭐지? 뭐지? 새건데? <laughs> 이거는 별로 관심이 없나? 깨돌아, 이거 봐. 이거 뭐고? 또, 이게 뭔데? 깃털은 완전 지 혼자 딱 지 사이즈가 딱 맞더만. 아이고, 아이고, 블루블. 아이고, 응? 쟤는 너가 같은 거 그거 있잖아. 똑같은 거 있잖아. 얘는 아가방이야, 아가방. 알겠어? 너는 그래도 희아들이다.
응. 밥은 사드시세 그래.
다 먹었습니다.
햇님이 한 며칠만 안 있으면 좀 마음이 안 풀어지겠네. 응? 와. 응. 안 돼. 블루 보면 시커 먹는다. <laughs> 꼬리 저래 흔드는 건 기분 좋다는 뜻이다. 응. 얘야 무슨 소리야? 세나야. 세나야. 왜? 안 돼. 아유, 블루 열로 문 앞에 왔다. 문 앞에 왔다. 신기. 응. 꼬마, 꼬마. 동생, 동생. 응. 좀 먹지.
깨더라.
알겠어.
뭐?